진짜 생각보다 이거를 깍둑썰기를 못하더라고, 사람들이. 살림하는 나이가 좀 있으신 가정주부들도, 아니 너 말고.
누구다?
안녕하세요, 최태건입니다. 제가 잘할 줄 아는 것 중에 진짜 몇 개 안 되는 <laughs> 잘할 줄 아는 것 중에 수박을 깍둑썰기를 제가 좀 잘하거든요. 근데 깍둑썰기를 의외로 사람들이 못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몰라, 제가 만난 사람마다는 어쨌든 저 말고는 할 줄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. 이거 영상 보고 공감이 안 되실 분들도 있겠죠. 근데 수박을 또 깨먹었네, 내가 들고 오다가. 이것도 저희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이렇게 해주셨어요. 왜냐하면 이게 보통은 이거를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삼각형으로 잘라서 먹잖아요. 그러면 맛없는 부분은 잘 안 먹는단 말이지. 제일 빨간 부분만 먹고 이거를 많이 남기니까, 그래서 아마 어머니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저도 버릇이 돼서 저도 깍둑썰기를 해서 먹거든요. 수박은 당연히 이렇게 해서 먹는 거라고 또 생각을 해서 잘하는지 한번 봐주시고. 이거는 필요 없잖아. 제가 깨먹었어요, 수박을. 맛은 있을래나? 완전 다네. 완전 다네. 수박이 진짜 케바케가 좀 심해가지고. 근데 진짜 생각보다 이거를 깍둑썰기를 못하더라고, 사람들이. 살림하는 나이가 좀 있으신 가정주부들도, 아니 너 말고.
누구다? 살림하는 나이가 있으신 가정주부면 난데.
그래서 아니 너 말고. 그래서 제가 또 이런 재주가 있습니다 라고 어필 한번 해보려고. 시덥잖은 재주긴 한데, 이러면 그냥 이대로 버리면 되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깍둑썰기가 됐어요.
<laughs> 원래 수박은 제철이 초여름이래요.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고 있는 시간이라서 지금 사실 맛있는 수박을 찾기가 좀 힘들긴 해요. 근데 오늘은 되게 맛있네. 드셔보셔. 이거는 되게 맛있네. 엊그저께 샀던 것보다 훨씬 맛있네. 그래서 너무 기대는 안 하시고 수박을 사시는 게 좋아요. 지금은 이렇게 맛있는 기간이 아니래요. 시즌이 아니래. 그래서 어쨌든 올 여름도 여러분도 수박 이렇게 맛있게 해서 맛있게 드세요.